오늘은 건강에 좋은 상황버섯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릴게요. 특히 면역력과 혈당 관리에 관심 많으신 시니어분들께 정말 도움되는 정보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상황버섯과 상황버섯쌀이란? 상황버섯은 나무에 붙어 자라는 약용 버섯 중 하나로 예로부터 동양에서 면역력 강화와 항암 효과로 유명한 건강식 재료입니다. 특히 항산화 성분과 베타글루칸이 풍부해 노화 방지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이 상황버섯을 갈아서 쌀과 함께 섞은 것을 상황버섯쌀이라고 부릅니다. 상황버섯가루가 쌀에 코팅되면서 건강한 기능성 쌀로 탄생하는 것이죠. 상황버섯쌀의 건강 효능. 상황버섯 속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활성화하여 우리 몸의 방어력을 높여줍니다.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쌀에 상황버섯이 더해져 혈당 지수가 낮아질 수 있어 당뇨 관리에 좋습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. 특히 시니어분들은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혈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이 많은데 상황버섯쌀이 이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상황버섯쌀 구매 시 주의사항. 100% 국내산 상황버섯 사용 여부와 유해 첨가물 없는지 확인하세요. 상황버섯과 쌀의 비율 보통 3에서 5% 정도 상황버섯가루가 들어가요. 또한 포장 상태와 유통기한 확인은 필수입니다. 상황버섯밥을 더 맛있게 먹는 방법. 무나 시금치, 나물, 김치 등과 같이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. 된장국, 미역국 등과 함께 먹으면 소화도 돕고 더 든든해져요. 참기름이나 들기름 한 방울을 추가하면 고소한 맛이 더해져 맛있습니다. 오늘은 건강에 좋은 상황버섯쌀에 대해 알아보고 맛있게 먹는 방법 소개해드렸는데요. 면역력과 혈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건강한 쌀이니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는 9988 건강연구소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